안녕하세요. 시네플레이 에디터 신규환입니다. 당신이 궁금해할지도 모르는 영화에 관한 얕고 얕은 지식, 그 두 번째 순서는 스파이더맨입니다. 지금 극장에서 상영 중인 스파이더맨의 제목이 홈커밍인데요. 제목 그대로 집 나간 스파이더맨이 돌아왔다는 얘기죠. 도대체 어딜 갔다 온 걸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 스파이더맨의 실사화 역사를 되짚어보고 집 나갔던 스파이더맨이 다시 마블로 돌아온 고난의 과정도 함께 들려드리겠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첫 선을 보인 스파이더맨은 나오자마자 대성공이었습니다. 스파이더맨이 성공한 이유는 요즘 말로 히어로계의 흑수저였기 때문인데요. 특별한 능력을 가졌지만 현실에서는 우리처럼 고민 많은 십 대 소년이란 설정이 많은 공감을 얻어냈죠.
Nose to Mister Thurman's home ec class, where he smells something suspicious.
스파이더맨이 처음 실사로 등장한 것은 뜻밖의 작품에서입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일렉트릭 컴퍼니라는 영어 교육 프로그램의 고정 게스트로 등장하면서 브라운관에 첫 등장하게 되는데요.
Oh, hi, Spider-Man. We just finished making a chocolate pie. Would you like a piece, Spidey?
여기에선 원래 수다스러운 스파이더맨이 아주 과묵하게 나옵니다. 아, 그리고 스파이더맨과 함께 등장하는 저분 혹시 알아보셨나요?
This isn't chocolate!
네, 바로 젊은 시절의 모건 프리먼입니다.
Mud!
This is a mud pie! Ugh.
처음은 좀 이상했지만 곧바로 제대로 된 실사 작품이 나오게 됩니다. 천구백칠십칠 년부터 칠십구 년까지 씨비에스 티비를 통해 방영된 어메이징 스파이더맨인데요. 주인공 피터 파커 역은 니콜라스 해몬드가 맡았습니다. 사운드 오브 뮤직의 단역으로 등장했다고 하는데 저는 어느 장면에 나왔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 드라마에는 당시 기술로 실현 가능한 최고의 특수 기법을 잘 구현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원작 속 대표 악당들이 등장하지 않고 일반 범죄나 테러리스트를 상대한다는 설정이어서 스파이더맨의 골수팬과 원작자인 스탠리의 평가가 그리 좋지 않았다고 합니다. 스파이더맨의 전설 같은 실사화는 또 있습니다. 바로 일본 토에이가 만들어 방영한 일본판 스파이더맨인데요. 일본인 주인공이 거미 외계인으로부터 특수한 팔찌를 선물받아 스파이더맨이 된다는 내용입니다. 황당하게도 스파이더맨이 거대한 로봇을 타고 싸우기도 하는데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 작품이 마블 코믹스와 정식으로 캐릭터 사용 계약을 맺고 제작되었다는 점입니다. 스파이더맨은 그 이후 이천이 년이 되어서야 영화로 제작됩니다. 왜 이토록 오랜 시간이 걸린 걸까요? 이유는 스파이더맨 영화 판권을 둘러싼 기나긴 분쟁 때문입니다. 거미줄처럼 얽히고 설킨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마블은 재정난을 겪게 됩니다. 마블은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 보유한 캐릭터의 영화 판권을 여기저기에 매각하게 되는데요. 최고 캐릭터 스파이더맨도 천구백팔십오 년 캐논 필름에 팔리고 맙니다. 일정 기간 내에 영화화되지 않으면 판권을 반납한다는 조건이었죠. 그리고 이것은 불행의 서막이 됩니다. 톰 크루즈가 스파이더맨으로 나선다는 소문이 나면서 제작에 문제가 없어 보였는데 갑자기 사정이 어려워지면서 캐논 필름은 프랑스 미디어 그룹 파테에 인수됩니다. 이 과정에서 스파이더맨 영화 판권은 이십일 세기 필름으로 넘어가게 되죠. 여전히 스파이더맨을 영화로 만들고 싶었던 이십일 세기 필름은 제작비 마련을 위해 소니가 주인인 콜롬비아의 비디오 판권을, 그리고 바이어컴이 소유한 파라마운트의 티비 판권을 판매합니다. 하지만 이십일 세기 필름도 곧 문을 닫게 되면서 영화 판권은 다시 마블로 회수됩니다. 하지만 마블은 또 영화 판권을 팔아버리는데요. 터미네이터 투의 성공으로 큰 돈을 벌어들인 영화사 캐롤코가 그 주인공이 됩니다. 제임스 카메론 감독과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의 스파이더맨이 현실화되나 싶더니 잇따른 영화의 실패로 천구백구십육 년 캐롤코도 파산하게 됩니다. 엠지엠이 캐롤코를 인수하면서 스파이더맨의 판권은 또 한 번 주인이 바뀌게 되죠. 하지만 이때 마블이 소송을 걸어옵니다. 계약한 시점까지 영화로 만들지 못했으니 판권을 돌려달라고 합니다. 그러자 여기에 캐논으로부터 비디오 판권과 티비 판권을 샀던 소니와 바이어컴이 소유권을 주장합니다. 스파이더맨 판권 분쟁은 거대한 전쟁으로 확대되고 말죠. 수많은 협상과 조정을 거치면서 엠지엠과 소니만이 최종적으로 남게 되는데요. 마침내 천구백구십구 년 판권에 대한 소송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재판부는 스파이더맨 영화 판권 소유권이 영구적으로 소니에게 있다고 결정합니다. 엠지엠과 소니 간에는 스파이더맨 외에도 공공칠 시리즈 판권에 대한 오래된 다툼이 있었는데요. 소니가 스파이더맨을 가져가는 대신 공공칠을 엠지엠에 넘기는 거래가 이루어진 것이죠. 비로소 이십 년간 영화사를 떠돌던 스파이더맨의 판권은 완전히 소니의 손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이 년 토비 맥과이어 주연의 스파이더맨 삼 부작이 제작됩니다. 이 시리즈는 흥행은 물론이고 평단에서도 좋은 반응을 이끌어내죠.
You're a wanted man, Peter Parker.
이천십이 년엔 앤드류 가필드 주연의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시리즈가 제작되는데 이전 시리즈에 비해 평가와 흥행은 다소 저조했습니다.
My dad has five hundred dollars.
소니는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이 편의 흥행 부진과 북한 김정은을 소재로 한 영화 인터뷰 해킹 사건 같은 악재를 겪게 됩니다.
I'm Spider-Man.
이런 과정에서 소니는 스파이더맨 배급과 권리는 유지한 채 마블의 스파이더맨 제작을 맡기게 되죠. 소니는 수익을 보장받고 마블은 자사 캐릭터를 자신의 뜻대로 활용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겁니다. 스파이더맨은 십일호에 등장하면서 마블의 복귀 신고식을 치렀고 홈커밍을 통해서 어벤져스에 완전히 합류합니다. 마침내 고향에 돌아왔네요.
All right, I've run out of patience. On the roost!
Hey, everyone.
마블로 홈커밍한 스파이더맨의 활약을 아직 확인하지 못한 분이 있으시다면 지금 당장 극장으로 달려가 보시기 바랍니다.